이제 박기량 씨가 한 분을 또 떨어뜨려 주셔야 됩니다. 이게 어렵죠, 사실. 어려운데 그래도 과감하게. 새 친구는 눈을 감아주세요. 두 번째 연애 능력 평가, 체력 테스트. 그 탈락자는요? 아, 정혁.
아, 되게.
정혁. 자, 다시 한번 선택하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선택합니다. 지금 위치가 바뀌었기 때문에 생각이 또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자, 다시 한번 박기량 씨. 마지막 그 탈락자는요? 정혁 씨가 확실하네요.
오늘부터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 아, 멀리 안 나오셔도 돼요. 네.
자, 이제 마지막 테스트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남자분들이 보통 이 데이트 코스를 짜오는 게 좋잖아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과연 이 두 분은 박기량 씨에게 어떤 데이트를 선물할지 PT를 듣고 나서 선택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자, 세 번째 연애 능력 평가.
오빠랑 같이 갈래.
아, 귀엽다. 오, 야호. 아, 상큼하다. 과연 기량 씨를 위해 어떤 데이트를 준비했는지 먼저 강희 씨부터 시작합니다. 출발!
아, 네.
네.
심호흡 한번 하고 하겠습니다.
파이팅!
자, 제가 오늘 준비한 데이트 코스는요. 오빠야 오빠라는 데이트 코스입니다. 기량 씨가 유명하시다 보니까 좀 뭐 홍대나 명동이나 이런 번화가를 막 편하게 이렇게 다녀보고 이런 경험은 별로 없으실 것 같더라고요. 해서 홍대에서 요즘 유행하는 VR 데이트를 준비했습니다.
어허.
예. VR 데이트가 사실 처음 해보는 건데 같이 한번 새로운 경험을 해보면 어떨까. 또 오늘 컨셉이 보디가드 컨셉이었잖아요.
네.
VR이 이렇게 공포 컨셉으로 해서 제가 이렇게 게임을 같이 하면서 좀 지켜드리고 또 남자다운 모습을 어필하려고 준비했습니다. 네.
오. 근데 이거 끼면 화장이 괜찮을라나?
오, 예쁜 모습만 보이고 싶은데 처음 만남이라. 어떡하죠?
제가 화장품을 사오겠습니다. 기량 씨가 쓰는 맞춰서 끝나고는 오늘 저희가 또 운동도 하고 또 땀도 많이 내고 좀 힘들었잖아요.
또.
그래서 맛있는 라떼도 마시면서 같이 얘기도 나누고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VR 데이트.
아, 너무 떨렸다. 너무 떨렸다.
자, 우리 민규 씨의 데이트 코스.
네, 저는 <clears throat> 집돌이 심쿵 오빠의 은밀한 사생활 데이트입니다. 네.
이거 좀 센데?
그런 거 아니고요.
네.
네. 원하셨던 그런 남자가 좀 지켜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어떻게 하면은 좀 보여드릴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네, 방탈출 데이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번화가 이런 데 잘 못 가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부터는 이제 좀 둘만의 공간인데요. 네, 사람들이 많이 보이지 않는 그런 곳에서 안정감 있는 데이트를 즐기면 좋겠다 생각해서 방탈출 데이트를 네, 준비했습니다.
프라이빗한 곳에서 <laughs> 방탈출 데이트.
<laughs>
네.
좋아요.
화장 안 고쳐도 됩니다.
저기는 뭐 화장 지워도 되는 데죠, 뭐.
방탈출이 끝인가?
이거 중요한 질문이거든요.
아!
여기는 두 가지가 나왔어요.
근데 처음에는 제가 원하는 거를 준비했잖아요. 근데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으니까 두 번째는 여자분이 원하시는 쪽으로 네.
아, 마무리 좋았다. 아, 좋아요.
진짜. 말 잘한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연애 능력 평가까지 마쳤습니다. 최종 선택만을 남겨두고 있는데 한 말씀씩 해주세요. 이제 여기에서의 한마디가 또 기량 씨의 마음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저랑 같이 놀아요.
저랑 같이 놀아요. 아, 놀아요.
아, 데이트예요. 네.
좀 약간 가벼운 느낌이 있었죠? 놀아요. <laughs> 자, 강희 씨.
제가
근데 둘이 데이트해야 될 것 같은데. 저 죄송하지만 둘이 데이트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울려요, 두 분.
좀 핑크랑 블루 입어가지고 약간 또 그렇긴 한데, 예.
지금. 그러니까.
기회를 주신다면 즐겁게 유쾌하게 VR 데이트 하면서 좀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 좋습니다.
왜 항상 저는 이런 말 제일 첫 번째로 하나요?
<laughs>
저렴하게 첫 받다가 뭡니까?
아,
첫 방망이로 가주세요. 첫 방망이.
첫 바다.
처음으로 가나요?
아, 처음으로.
아, 저도 이런 재치 있는 모습이 있다는 거를 네.
<laughs> 첫 받다가 재치야? 아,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박기량 씨 선택하셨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뒤로 가셔서 이번에는 떨어뜨리는 사람이 아니라 선택한 사람을 살포시 감싸주시면서 나와 함께해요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과연 박기량, 야구 여신 박기량, 그녀의 선택은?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저랑 같이 놀아요.
좀 새로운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녀의 선택은?
함께해요. 함께해요.
야! 아, 민규.
동물을 좋아하신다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잡았어요. 고양이 카페를.
원래 고양이도 좋아하시긴 하시죠?
네. 아, 제가 강아지를 키워서
네네네, 맞아요.
얘네를 접할 기회가 없었어. 와, 부드러워.
좀 다른 매력이 있어요. 저희 집 고양이 키우는 좀 러시안.
이뻐. 얘 너무 이쁘다. 우와. 얘는 이게 장난감이야.
아, 얘가 저희 집에 한 마리 닮았어요. 해보실래요? 잘 잡아요, 얘네.
우와. 우와. 어? 잡혔어.
잡았다.
우와. 어머. 보이나? 하나, 둘, 셋. 아, 또 제가 방탈출 매니아예요. 그래서 부산에 있는 방탈출을 거의 다 해봐가지고.
제가 서울에 있는 방탈출은 다 해봤어요.
아, 진짜요?
네. 나 명탐정 홈즈. 비록 늙었지만 내 머리는 여전히 쓸만하다. 그건 거울이죠.
성스러운 빛이 밝은. 일단 뭘 뒤져? 찾았네, 바로.
<laughs>
대표작.
이거 뭐예요?
아, 여기서 나왔어.
아, 진짜요? 아, 말씀 편히 하셔도 돼요. <laughs> 주교다! 얘가 주교다! 두 번째 거.
<laughs> 진짜 열심히 한다. 1831년 해측량선. 거울에 비춰서 뭐.
이렇게 보면 보이나요?
아니지, 얘를 이렇게 봐야지.
네. 보여요?
응. 그는 가난한 자, 억압받는.
아, 오케이.
어려워.
제가 할까요? 찰스 존 어펌 디킨스 이거 대표작 이거 긁혀져 있는데 이거 괜찮은 거예요? 긁혀져 있어도?
과. 답답해서 안 되겠어.
아니, 다 퇴근하시고 풀면 안 돼요, 이거?
아, 그러니까.
<laughs>